송훈 페이퍼아트입니다. <clears throat> 우리 요술공주 세리를 했어요. 세리를 했는데 얼굴 앞부분에 좀 도톰한 볼륨 부분을 좀 많이 했어요. 조금 토동토동하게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조금 더 전면으로 그냥 많이 띄워졌죠. 그래서 이제 보는 시야는 아무래도 조금은 이 앞장거 안 써봐서 모르겠지만 조금 더 좀 불편은 해. 조금은 더 불편한데 어쩔 수가 없어요. 이런 볼륨을 가져가려면은. 지금 보면 이제 도톰하잖아요. 도톰하다고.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 세리 얼굴에서 이 코 부분을 좀 이렇게 앞으로 좀 나오게 두툼하게 만든다면은 그 면을 올려서 괜찮을 상황이라면은 좀 쑥 들어가게 해서 이 부분이 쑥 들어가게 해서 바짝 붙게 할 수 있다고. 이 부분하고 바짝 붙어서 그러다 보면 어떻게 해요? 눈하고도 같이 붙는 거죠. 그렇게 되면 좀 더 시야가 잘 보이겠는데, 이거 같은 경우는 이런 볼륨을, 토도한 이런 볼륨을 주기 위해서 조금 띄었기 때문에, 그리고 이 상태에서 여기에 부분에 면이 올라가면은 세리 같은 경우는 좀 느낌이 안 좋을 것 같아서 좀 이 평평한 여기 있는 상태인데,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멀어졌어요. 눈하고 조금 거리가 멀어져서 조금 불편을 할 거예요. 그렇게. 근데 이거를 쓰고 뛰어다니고 그럴 정도가 아니니까. 하여튼 그것이 조금 불편하면은 또 다른 부분이 좋아지고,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. 지금 세리 이미지에서는 아까 얘기했듯이 코가 좀 높이 면을 올릴 수가 있어서 공간을 뺀다면은 어느 정도 충분히 좀 눈이 바짝 더 붙게 작업이 가능한데, 그런 점이 조금 더, 근데 그렇게 썩 지장은 없어요. 지장은 없고. 옆부분 같은 거 이런 식으로 마감을 했어요. 근데 이런 거는 아무래도 여름이 되면은 요거 조금이라도 떨어져 있는 게 시원하다고요. 시원하다고 아무래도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, 요런 데 이제 은박 처리를 다 했어요. 그래서 호흡이 올라와도 이렇게 닦아가면서, 행여나 이게 어떤 분이 착용하고 하다가, 만약이라도 또 다른 분이 착용하게 됐을 때는 그 소독약을 소독 한번 해주시고 하면은 될 거예요. 이제 은박지 해놨으니까 물기가 다도 상관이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호흡을 얘기를 많이 하다 보니 이쪽이 축축해진다고 종이로 하면은, 이제 그런 거 이제 한 번씩 마른 걸로 닦아주시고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써봤어요. 아우, 오늘도 계속 이렇게 늦은 시간 되니까 피곤하네. 아우, 눈이 좀 찐복찐복 해가지고 항상 이렇게 돼서 이렇게 이제 써지죠. 이렇게 해서 좀 세게 오므리세요. 세게 오므리면은 아무래도 좀 더 잘 보일 거예요. 코도 좀 닿기는 하는데 그래도 그렇게 불편한 정도가 아니에요. 그래서 이렇게 일단은 이런 좀 볼륨들이 얼굴이 토동토동 있어가지고 여긴 좀 뾰족한 부분을 조금 꺾으려고 한 번 더 이렇게 잡았는데 그래도 좀 뾰족하네. 그리고 빛이 있으니까 여기서 보니까 이게 도드라져 보이는데 그렇게 도드라져 보이지는 않아요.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입도 좀 쑥 들어가서 하여튼 볼륨을 이 상태에서 종이가 가자고 하는 그대로 해서 볼륨을 줬기 때문에 자연스럽습니다. 쑥 누르지 말아요. 여기 속은 이렇게 좀 비어 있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. 안녕하세요, 셀입니다. 아, 코 간지러. 그래서 움직이고 이렇게 실전 시야가 이렇게까지가 안 된다는 걸 얘기했죠. 이렇게까지 옆에는 안 보여요. 눈이 좀 많이 뚫려 있으면 그런데 눈도 그래서 조금 더 키우라고 그랬잖아요. 원래 것보다 더 작아야 되는데 그 상태라면은 좀 너무 답답해서 조금 더 키운 거예요, 눈은. 그래서 요 정도 보고 하시고 얘기하고 짚고 이런 거는 전혀 불편한 거 없습니다. 지금 이렇게 이 상태 이렇게 된 거예요. 이렇게. 안녕하세요, 셀이에요. <laughs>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는 거예요. 알았죠? 네, 부분은 상당히 견고하게 안 떨어지게 테이프도 칠해서 하여튼 안 보이는 부분이라 허술하게 하지 않습니다. 굉장히 튼튼하게 잘 했으니까 두고두고 오래 쓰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물기만 많이 안 나면 돼요. 물기만. 응? 물기만 안 나면은 오래도 쓰시고 할 수 있으니까 하여튼 잘 하세요, 촬영. 응? 세리? <laughs> I love you.